안녕하십니까. 충남미래전략연구원장 이윤석입니다. 아산박사 이윤석 칼럼. 이번 칼럼의 제목은 해결 방법이 보이지 않는 탕정 지식산업센터 문제입니다. 탕정면 용두리 삼성디스플레이 인근 지역에는 여러 개의 지식산업센터 건물이 들어섰거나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유튜브 영상과 언론사 기사에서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투 산업단지가 들어선다는 광고를 믿고 분양은 거의 완판되었지만 그 후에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투 공사가 중단된 채로 있으면서 임차인이 들어오지 않아 열 개 중 일곱, 여덟 개는 공실 상태로 있는 심각한 상태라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지식산업센터가 터를 잡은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투 지구 남쪽의 탕정 용두리 지역은 원래 허허벌판과 다름없는 곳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장항선 선로와는 거리가 멀어서 기차나 전철을 도보로 이용하기 어렵습니다. 또 용두리 지역을 경유하는 노선버스도 많지 않습니다. 그런 곳에 지식산업센터 건물이 여러 개 자리를 잡았습니다. 용두리 지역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도 두 개가 있고 그 외에 세 개 건물이 건축 허가를 받았거나 건축 중입니다. 몇 년 전에는 분명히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투가 들어온다는 호재가 있었고 부동산 경기도 좋아서 지식산업센터가 재테크의 주요한 방편 중 하나였습니다. 원래 지식산업센터는 기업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시설이지 개인들이 재테크를 하도록 의도된 시설이 아닙니다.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정책의 하나로 재무 여력이 많지 않아도 최대한 대출을 해줄 테니 이 공간을 얻어서 기업을 키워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되라는 취지에서 대출을 구십 퍼센트까지 해주기도 한 것입니다. 보통 개인들이 집을 살 때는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대출 한도가 나오는 데 비해 지식산업센터는 일반 주택에 비해 훨씬 높은 비율까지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게다가 심지어 담보 같은 제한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원래 정책의 의도와 달리 지식산업센터가 전국적으로 수익형 부동산 상품으로 활용되었던 것입니다. 사실상 정부가 지식산업센터 투기를 권장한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차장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면 구로, 가산, 판교, 마곡 등 역세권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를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이런 곳들은 전철 역세권에 있으면서 전철 운행 횟수도 많고 또 수많은 버스 노선이 자주 운행하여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구로, 가산, 판교, 마곡 같은 지구에 갈 때 사람들은 자가용을 이용하기보다는 대중교통을 훨씬 더 많이 이용합니다. 또 주거지도 가까이 있어 걸어서 갈 수 있는 직주 근접 여건이 됩니다. 그런데 용두리의 지식산업센터는 교통 여건이 이런 곳들과는 현저히 다릅니다. 용두리의 지식산업센터는 대중교통으로는 접근이 매우 불편합니다. 자가용을 이용하지 않으면 출퇴근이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용두리의 지식산업센터는 주차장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용두리 지식산업센터 중 첫 번째와 두 번째로 완공된 A, B 지식산업센터는 분양 호실 하나당 한 대 주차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주차 면수가 적습니다. A는 호실이 육백구십팔 개인데 주차 면수는 오백삼십이 대에 불과하여 호실당 영 점 칠육 대에 불과합니다. B는 사백십칠 호실에 주차 면수는 삼백오십이 대로 호실당 영 점 팔사 대에 불과합니다. 호실 하나에 사장과 직원들이 몇 명 사용한다고 가정할 때 사장들 차도 전부 주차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또한 대중교통이 불편하여 직원들이 대부분 자차로 출퇴근을 해야 하는 점을 감안하면 심각한 주차난이 예견되는 상황입니다. 건축 허가가 나간 다른 세 곳도 C만 육백삼십이 호실에 주차 면수 육백육십구 대로 호실당 일 점 영육 대이고 D는 육백팔십 호실에 주차 면수 삼백사십칠 대로 호실당 영 점 오일 대, E는 사백십 호실에 주차 면수 삼백삼십 대로 호실당 영 점 팔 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 다섯 곳 모두 법정 주차 면수는 크게 초과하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다섯 곳의 경우 법정 주차 면수 대비해서는 최저 백팔십오 퍼센트에서 최고 이백칠십오 퍼센트까지 더 많이 설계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필요한 주차 면수 대비해서는 현저히 적은 주차 면수밖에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전철과 버스 같은 대중교통이 원활하지 않은 곳에 상주 인원을 고려한 충분한 주차장도 확보할 수 없는 건축 계획으로 만들어진 용두리 지식산업센터는 주차 지옥이 될 것이 불보듯 뻔하니 들어갈 엄두를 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 시행사는 분양이 잘 되어 막대한 수입을 가져갔을 것인데 이를 분양받은 분양자들은 직접 사용하면서 교통의 불편을 겪을 것이고 임대하려고 해도 임차인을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많은 대출을 끼고 분양받은 분양자들은 임대가 어려워 대출금 이자 변제와 원금 상환에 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물론 법정 주차 대수는 초과했으므로 시행사가 법을 어긴 것은 아니지만 이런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건축을 허가한 것이 과연 타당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탕정 용두리 지식산업센터의 심각한 공실 문제는 해결 방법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